어, 비교급이라고 하면요. 어렵지 않죠? 비교급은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어, 비교급이라고 하면 우리 원급 비교가 있고요. 어, 비교급이라고 하면 이렇게 쓰면 좀 이상하구나. 어, 원급 비교가 있고, 그 다음에 비교급 비교가 있고, 그 다음에 최상급 비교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원급 비교부터 해볼게요. 원급 비교. 원급 비교라고 하면 어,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as, as로 나와 있습니다. as, as. 해석은 뭐뭐만큼 뭐뭐하는 이라는 식으로 해석이 돼요. as as죠. 그리고 as as 사이에 나올 수 있는 게 중요하죠. 항상 as as 사이에 나올 수 있는 건 형용사나 부사가 이렇게 등장할 수 있죠. 형용사나 부사. 형용사 부사 외에도 이럴 경우에 명사도 들어갑니다. 어, much나 아니면 little 아니면은 many나 어, few 뒤에는 명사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뭐 그런 말 하잖아요. 뭐 I have as much money as you do, 그죠? 너가 있는 만큼 돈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죠. 아니면은 아 그리고 절대 못 들어가는 애들은 비교급이랑 그 다음에 최상급 형태들은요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항상 as as 사이에 more 막 이런 것들 나오고 막 그러던데 어, 무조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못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요 어, as as 앞에 나와서 원급 비교 강조해주는 애들 있죠. 항상 비교급은 강조해주는 애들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이 앞에 나와서 이렇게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거 딱이라는 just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just, as as. 아니면 거의라고 하는 almost라든지 nearly 뭐 이런 식의 것들이 나와서, 그죠? 원급 비교를 수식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렵지 않죠? 어, 항상 알아두세요. 비교급 강조부사들은 뭐가 있다고요? Just, almost, nearly. 뭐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가끔 가다가 이렇게 형용사 부사를 묻는 애들도 있어요. 형용사 부사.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뭐 my team 어, finished 어, finished the project As blank as your 어, 뭐 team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A는 successful, B는 successfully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형용사 부사 묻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거 more 비교급도 그렇고요. 어, 최상급 묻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형용사 부사 문제랑도 똑같아요. 그럼 이거 풀 때 보통 어떻게 풀라고 얘기했습니까? 제가 지우고 풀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as, as를 전부 가리고 풀어보면 이게 무슨 자리냐면 부사 자리죠. 그래서 정답은 successfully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그래서 as, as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형용사 부사 문제가 나오면요, 어, 지우고 as, as를 전체를 지우고 풀면요, 우리가 쉽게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 잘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어, as, as 사이에선 형용사 부사고요. 그 다음에 자리 묻는 문제들 잘 알아두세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원급 비교. 그 다음에 비교급 비교입니다. 비교급. 어, 비교급 비교 볼게요. 비교급 비교는요, 어, 알다시피 어, 형용사나 부사 뒤에 이알이 붙거나 아니면 more이 붙어서 어, 형용사, 부사가 오는 거죠. 이게 비교급이잖아요. 항상 비교급 뒤에는 어, than이, 아 근데 than이 무조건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비교급이 등장하기도 하는데 than이 있으면 무조건 앞에는 비교급이야. 알겠죠? 근데 비교급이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than은 아니고요. than이 있으면 대신에 무조건 앞에는 비교급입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뭐 어렵지 않고요. 아, 그 다음에 아, 비교급에서는 아, 비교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more 써놓고 여기 형용사 부사 묻는 문제가 나오긴 해요. 그런 애들도 more를 가리고 풀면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리고요, 어, 우리 비교급도 특수 비교급인 the 플러스 비교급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the 플러스 비교급. 일반적으로 비교급 앞에 the가 붙지 않는데 어, the 플러스 비교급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두 가지 경우인데요. 첫 번째는 우리 알다시피 the 플러스 비교급. 비교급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컴마 나오고 the 플러스 비교급이 나옵니다. 얘는 뜻이 점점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해집니다 라는 거죠. 뭐 오래 사귀면 사귈수록 그죠? 더 지겨워지잖아요. 뭐 이런 거. 그럴 때 알아주는 좋아지는 게 아니라 그러면 막 헤어지시면 돼요. 항상 얘기하는데 어, 어쨌든 뭐 그런 식으로. 아니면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죠. 어, 둘 중에서 하나가 나올 때 그래서 the 플러스 비교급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of the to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서 어, 하나가 더 하니까 the 플러스 비교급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근데 이건 알고 계셔야 돼요. of the to는 전명구라서 뒤쪽에도 나오지만 앞쪽에서도 등장할 수 있습니다. 앞쪽에서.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나와요. 뭐 음. 제재로 할까요? 제재가 이런 식으로 the 나오고요. A는 뭐 big, B는 bigger, 어, C는 biggest, 그 다음에 데이빗 형태는 뭐 bigs, 괜히 명사인 척. 이렇게 되면 학생들이 보고 여기 blank만 딱 보고 the가 있으니까 biggest를 막 찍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안 되죠. 뭐가 있으니까? of the to가 있으니까 bigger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식의 것들 잘 보시고 항상 the 플러스 비교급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비교급 강조해주는 부사가 항상 나오죠. 앞에 나와서 훨씬 더 뭐뭐합니다 라는 거죠. 그러면 볼게요. 훨씬 더 라고 하면 우리 알고 있는 게 뭐가 있나요? 비교급 강조 부사들 뭐가 있어요? Much, 그 다음에 even, 그 다음에 still, 그 다음에 far, a lot, 그 다음에 significantly, 그 다음에 considerably 뭐 이런 식 이런 애들이 나와서 비교급 강조해주죠. 같이 해볼게요. 비교급 강조 부사들 뭐라가 있다고요? Much, even, still, far, a lot, significantly 아니면 considerably. 다 외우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비교급 강조 부사들 뭐가 있다고요? Much, even, still, far, a lot, significantly, considerably 이런 식으로 알아두시면 돼요. 마지, 제일 마지막에 비교급 강조하는 걸로 considerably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꼭 알아주세요. significantly, considerably는 종종 등장해요. 이런 애들이 나와서 비교급 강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최상급을 하면 되겠네요. 최상급. 어, 최상급 하면 항상 알다시피 어, 셋 중에서 비교해주죠. 셋 중에서 가장 뭐뭐한 거. 그래서 항상 이렇게 범위를 좀 정해주는 게 어, 최상급입니다. 해볼게요. 어, 최상급은 형용사나 부사 뒤에 est가 나오든지요, 아니면 most가 나와서 형용사나 부사 형태가 나오는 거죠.
최상급. 어, 앞에는 항상 the가 나오거나 소유격이 등장합니다. The 아니면 소유격. 그래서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He is the best friend라고도 할 수 있지만 He is my best friend라고도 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the나 소유격이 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항상 범위가 정해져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 뒤쪽에 범위를 정하는 것들이 들어갑니다. 뭐가 있냐면 in 플러스 어, 명사가 들어갑니다. 어디 어디 안에서 가장 뭐뭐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하면 되죠. I'm the tallest in the classroom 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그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of all 이라든지 of 플러스 복수 명사가 되면요. 뭐뭐 중에서 라는 의미. Of all. 그래서 저번에 worst of all 뭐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최상급으로. 그 다음에 또 뒤에 나올 수 있는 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어, 셋 이상 사이에서라는 전치사 알고 있는 게 뭐가 있나요? Among 플러스 그래서 복수 명사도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도 나올 수 있냐면 that절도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that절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ever 같은 경우가 나올 수 있어요. ever. 그래서 뒤에 나올 수 있는 거 잘 알아두세요. 이런 것들이 나와서 한정시켜 줄 거예요. 아, 그리고요. 어, 이것도 좀 알아두세요. 이제 비교급, 아, 최상급 표현이 있습니다. 어, 최상급 표현이에요. 최상급 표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게 the 플러스, 그 다음에 서수가 나옵니다. 서수, 그 다음에 최상급입니다. The 플러스 서수 플러스 최상급. 예, 몇 번째로 뭐뭐 합니다 라는 거죠. 몇 번, 몇 번째로 뭐뭐 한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 그래서 뭐 세 번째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나만의 뭐 걸그룹 순위. 그래서 세 번째로 좋아하는 거는 뭐 누굽니다. 그죠? 이, 아, 뭐, 누구누구 the third, 뭐, favorite, 그죠? most favorite, 뭐 이런 식. 아닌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는 우리 one of the, 그 다음에 최상급, 최상급 복수 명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뭐뭐한 복수 명사들 중에 하나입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뭐 어 제가 예전에 마지막으로 본 연예인이 그 현빈인가요? 군대 제대했을 때 이렇게 봤던 것 같은데 거기 학원 옆에, 제가 강남에 있는 학원 밑에 파리바게뜨가 엄청 유명해가지고 어 그 옆에 이렇게 인터뷰하러 자주 오더라고요. 근데 현빈이 이렇게 와 있던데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그냥. 근데 여자 연예인이었으면 들어가서 빵이라도 샀을 텐데 남자 연예인이라 쿨하게 내가 그냥 지나치긴 했는데 어쨌든 잘생겼습니다. 의외로 의외로 얼굴은 큰데요, 잘생겼어요. 아, 연예인들 원래 되게 많이 봤는데 거기서 촬영하면 원빈 보면 진짜 얼굴이 막 진짜 조그매요. 근데 걔는 그렇게 조그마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네, 어쨌든 어, 잘생긴 연예인 사람들 중에 한 명이죠. 그런 식으로. He's the most handsome, 뭐 그죠? 어, handsomest person, uh, one of the handsomest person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아, 그 다음에 볼게요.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최상급 강조해주는 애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최상급 강조해주는 애들. 어, 뭐가 나올 수 있냐면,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우리 by far라고 했죠? By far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더 앞에 나옵니다. By far 더 최상급이죠. 아니면은 여기에 only라든지 single 같은 애들이 나와서 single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얘네들이 최상급을 꾸며주는 거예요. 자리를 좀 알아두면 좋긴 해요, 저렇게. 그 다음에 much랑 only 같은 경우도, much랑 far 같은 경우도 나와서 꾸며줄 수가 있어요. 어렵지 않죠, 그죠? 이 정도만 알아두셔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책에 있는 백팔십오 쪽에 있는 표현 봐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handout에다가 이렇게 네모 칸, 칸으로 표현한 어, 표현들이 있습니다. 표현. 볼게요. 아, no, 아, 아, 그리고 이거 정도는 알아두세요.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비교급, 비교급, than, any, other 나오고요. 단수 명사가 나옵니다. 단수 명사, 비교급 than any other. 여기 명사를 복수로 쓰는 학생들이 많던데 복수가 나와도 되는데 any other 다음에 단수 명사가 일반적이에요. 이게 최상급 표현. 그 다음에 비교급 than ever라는 표현도 꼭, 나오, 꼭 나오죠. 그래서 이것도 최상급 만들어주는 표현이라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뭐 no later than 이런 것들 다 알고 있죠. more than, less than 뭐 이런 것들 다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no longer. No longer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no longer는 뭐 어, not any longer 예, 뜻을 갖고 있죠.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그죠? 그 다음에 would rather A than B라고 하면 A 하느니 어, 차라리 A 하겠다, B 하느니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no sooner라든지 no sooner가 나오면은 보통 주어 쪽에 no sooner가 나오면 도치세입니다. no sooner라서 부정어가 있어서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뀐다는 거. 그 다음에 뭐 would rather A than B, 나머지는 뭐 다 알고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more than less than 뒤에는 우리 수도 많이 나오죠. 숫자 앞에 나오는 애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어, 나머지는 어려운 거 없는 것 같으니까 handout 뒤쪽에 있는 문제 빠르게 풀어주세요.